인천의 한 김밥집. 김지원 씨는 부모님이 하는 김밥집에서 일합니다. 음식을 포장하고 배달까지 합니다.
배달 가요.
지원 씨는 원래 안정적인 직장이 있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도급업체 직원이었습니다. 승객들이 비행기에 타기 직전 신분증을 확인하고 탑승을 돕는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신혼 일 년 차에 코로나십구가 터졌습니다. 김 씨는 무급휴직을 당했습니다. 회사는 휴직을 거부하는 직원들에게 불이익을 주면서 압박했습니다. 심지어 업무 매뉴얼을 통째로 손으로 베껴 쓰라는 벌칙성 지시까지 내렸습니다.
인천 출발해서 뭐 해외 도착지 공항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입국 요건들이 다 달라요. 근데 그거를 너네 이거 손글씨로 써라라고 지시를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뭔 소린가 그랬더니 이거 손글씨로 쓴다고 무슨 도움이 되냐고 저희 직원이 이제 따졌나 봐요. 그랬더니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뭐 내가 알아서 판단한다.
회사가 십 퍼센트만 부담하면 정부 지원금으로 임금의 칠십 퍼센트까지 휴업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귀신이 꼭 하겠네요.
하지만 회사는 그 십 퍼센트 부담도 거부했습니다.
십 퍼센트든 오 퍼센트든 자, 본인들은 돈이 없다. 그런 거죠. 결코 이게 희망 무급휴직이 아니에요. 회사에서 내놓은 방안은 권고사직 기간을 줄 테니까 이때 퇴사를 해라.
한때는 안정적이던 직장인들이 순식간에 실직자나 비정규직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인천공항 노동자 육만 명 가운데 절반 정도가 퇴직하거나 휴직에 들어갔습니다. 항공업계만 그런 게 아닙니다. 지난해 전체 임금 노동자는 일 년 전보다 십일만 삼천 명 줄었습니다. 임금 노동자 수가 줄어든 건 통계를 내기 시작한 이천삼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 와중에도 시간제나 파견, 용역 같은 비정규직은 오히려 늘어났습니다. 일자리의 질도 악화됐다는 뜻입니다. 특히 여성들의 타격이 컸습니다. 남성 실업자는 일 년 전보다 육천 명 늘어났지만 여성 실업자는 일 년 전보다 구만 육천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자영업자들도 극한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서울 명동에서 십오 년간 영업하던 샤브샤브 식당. 성탄절을 마지막으로 영업을 접었습니다.
그거 밖으로 다 빼줘. 동네 사람들 가져갈 사람 다 저기 주게.
들어오는 돈은 없는데 임대료 팔백만 원, 관리비, 직원들 월급은 꼬박꼬박 나갔습니다. 결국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았습니다.
출근하니까 이월 달 초에 잡혀있는 단체 예약들이 다 취소가 되더라고요. 그 뒤로부터 예약을 거의 받아본 적이 없고 그 이후로부터 제가 잠을 제대로 자본 적이 없어요. 음, 나아지겠지. 어떻게 하면 나아질까? 어떻게 하면 좀 이 위기를 극복해 볼까? 잠을 편안하게 한번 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집기들은 헐값에 넘겨야 합니다. 요즘 폐업하는 식당들이 워낙 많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저기 오셔가지고 좀 보시라고 했더니 <laughs> 가져갈 게 없다고. 이미 집기류들이 창고에 쌓일 대로 쌓여 있고 지금 나오는 쏟아져 나오는 물건들이 너무 많다고. 그래서 주방에 들어있는 거 뭐 작년에 그 새로 샀던 육절기나 뭐 숙성고 그다음에 그런 거 외에는 이 전체 집기를 이백만 원 주겠대요. <laughs>
서울 통인동 커피 공방. 석 달 전 스트레이트가 임대료 문제로 찾아갔던 그 가게입니다. 한때 잘 나가던 사장님이었지만 지금은 파산 위기입니다. 가뜩이나 임대료가 밀려 쫓겨날 처지인데 정부의 영업 제한 조치까지 덮쳤습니다.
진짜 임대료가 이렇게 무서운 건 줄 몰랐거든요. 임대료가. 그러니까 임대료에 대한 간단한 개인적인 정의는 그냥 숨만 쉬어도 저희는 돈이 나가요. 예, 그게. 근데 지금처럼 숨조차 쉬기 힘든 이 위기가 됐을 때 임대료가 정말 무섭다는 걸 이 코로나 상황에서 정말 깨달았거든요.
하지만 정부가 주겠다고 한 지원금은 고작 이백만 원입니다.
적극적인 고통 분담이 있는가라는 사실 질문이 들어요. 이게. 근데 누군가는 어느 업종은 재수가 없으면 나라에서 니네는 영업하면 안 돼 라고 하면은 죽는 게 돼버렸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왜 저희만 이럽니까? 저기도 못하게 해주세요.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먹고 살만하던 사람들이 순식간에 파산하거나 빈곤층으로 떨어지는 일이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저분들 잘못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 전체의 방역을 위해서 희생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잠시 뒤에 이 문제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이 정도면 정부와 우리 사회가 누군가에게 희생을 강요하면서 나 몰라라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음.
그러게요. 지원금 이백만 원이요?
음.
아니, 그걸로 대체 뭘 하겠습니까?
한 달 임대료도 안 될 텐데요.
그러니까요. 이런 불평등이 사회 곳곳에서 더 심해지고 있습니다. 어른들도 문제지만 아이들도 걱정이에요.
아, 그러게요. 학교가 사실상 문을 닫은 지 일 년이 다 돼갑니다. 학교 못 가고 집에만 갇혀있는 아이들 참 안쓰럽습니다.
네, 그 문제도 심각합니다. 지금 공교육이 사실상 멈춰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육 격차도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실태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